경기도에 사는 1인 가구 직장인 장블리씨. 아침 일찍부터 바삐 움직이는 그녀. 어딜 가는 것일까? 어딜 가긴 회사에 가고 있지. <laughs> 재밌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싱글인 서울이라니. 누가 내 얘기를 하고 있다. 임수정은 늙지도 않고 역이랑 조금 먼 회사인지라 역에서도 한참 걸어가야 한다.
지금 대박인 게 뭐냐면 미쳐버린 K 겨울이라는 것입니다.
잠시 출출해서 밖에 나온 장블리씨.
지난주까지는 날씨가 20몇 도까지 가더니 갑자기 오늘은 영하 1도까지 가고 이게 무슨 일이에요 도대체?
겨울이라는 거다.
아무튼 저는 잠시 편의점에 가고 있습니다.
참새가 방앗간을 못 지나치기 때문에 카페에 잠깐 들렸다.
안녕하세요. 저 바닐라빈 라떼 하나 주세요. 따뜻한 걸로.
맨날 아메리카노만 먹던 장블리씨가 왜 때문에 바닐라 라떼를?
네.
그건 탈출을 위한 음료다. <laughs> 그리고 사과도 구매했다. TMI 투성이인 직딩극장. 상당히 나이값 못하는 복장이다. 너 오늘 키도랑 잘 어울린다. 키도우 과자는 물반죽이라 살이 조금 덜 찔 것 같다. 물론 내 생각이다. 여하튼 열일 중인 상황. 점심 식사. 겨울에는 역시 뜨끈한 걸 먹어야 하기 때문에 부대찌개집에 왔다. 이사님이 커피도 사주셨다. 잘 먹겠습니다.
크리스마스 리조네. 퇴근하려고 합니다.
벌써 퇴근을 할 시간. 다 먹은 비타민 분리수거도 하는 장블리씨. 아까 마시고 물 부어서 또 마신 사골커피도 정리해준다.
이거까지 끄고 마지막으로 다 껐고 확인 다 했고 엘베 누릅니다.
마지막 퇴근자의 퇴근 루틴.
진짜 연말이에요. 갑자기 저 왕관이 너무 예뻐 보이네.
개뜬금없는 의식의 흐름을 뒤로하고 오늘은 약속이 있어서 서두르는 상황. 여길로 들어가도 지하철 갈 수 있는데 오늘은 뭐 좀 사려고 한다.
보니까 칩앤데일이 귀엽기는 하거든요. 되게 귀여워. 근데 우리 집은 더 추워. 이걸로는 안 돼. 이런 거를 사야 되거든요. 그랬을 때 우리 집 디자인이랑 그나마 맞아 보이는 게
난방비 절약을 위한 신중한 고민 중이다.
좀 애매한데. 근데 그렇다고 얘는 너무 하이해. 얘 괜찮을 것 같은데. M이에요, M.
그 후로도 한참을 계속된 고민.
L 250.
왠지 이게 더 이쁜 것 같았다.
너무 큰 것 같아.
결제는 쿨하게. 이쯤 되면 난방비 절약은 핑계고 그냥 사고 싶은 거 산 거다. 이동 중.
오늘 여기서 만나기로 했어요.
도착했다.
귀엽다.
30대의 흔한 일상 뷰티 모임.
얼마 주고 샀어요? 이런 거 왜 찍는 거야?
아, 저 브이로그예요, 브이로그.
지금 이거 편집해서 넣을 거야?
진짜?
아, 내 것도 찍어주라.
너무 예쁘다.
이거 따로 따로인데 이렇게 하나씩 골라서 해달라고 했어.
어때요?
예쁘다. 귀여워. 이거는
그래도 이 언니 말투는 직업병일 뿐 꽤 귀여운 사람이다.
근데 내가 그분은 나를 보고 이제 뜨뜨미지근할 수 있잖아. 근데 나는 그분이 너무 마음에 든다? 그럼 어떻게 할 거야? 진짜 나 첫날에 사귀자고 하고 와도 돼? 아, 빨리. 아, 근데 좀 빠르긴 해요. 그건 아니야? 너무 빨라? 근데 나 같으면 해. 근데 왜 우리 나이에는 안 빠르다 생각하는데?
야, 그거 진짜.
꽤 여유 터지는 주말 아침. 딱 앵글을 여기만 잡는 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 정리정돈이랑 잘 안 맞는 장블리 씨. 친구들이 있는 카페에 잠깐 들렀다. 늦잠이기 때문에 살짝 웃겨주는 역할을 맡았다. 아메리카노 하나 시켜서 간단한 근황 토크하고 보통 분위기 메이크업 담당이기 때문에 깔짝깔짝 웃겨준 다음 친구들 가고 카페에서 조금 편집 좀 하기로 했다. 핸드폰으로 깔짝깔짝 농땡이 피우는 것 같겠지만 이래봬도 다 편집하는 상황이다. 진심 폰으로 편집하고 삶의 질 조금 상승했다. 1시 반이 다 되어서 이제 슬슬 나가봐야 할 시간. 마트로 가는 장블리씨. 이런 노란 사과가 너무 먹어보고 싶었는데 가격대가 괜찮아서 하나 샀다. 이렇게 6개에 9,990원이다.
그리고 얘는 기둥까지 다 드시는 버섯이에요.
이거 한 조금만 주실 수 있어요? 이렇게 말고?
어느 정도요?
한 2, 300g?
300g 저희가 맞춰볼게요.
고기 맛이 나는 버섯이라니. 신기하기도 하지만 이모님이 너무 열심히 파시는 것 같아서 샀다.
요거는요, 이 자연송이, 이게 자연송이, 그 비싼 자연송이 맛이에요.
네. 어, 네.
요 끝동만 자르시고 기둥까지 다 드시고 끝동은 모아놨다가 된장찌개 육수.
네. 아, 이거 뭐에 볶는 거예요?
예. 식용유에 볶아서 소금만 한 거예요.
아,
얘는 그냥 버섯 자체가 맛있는 버섯.
아,
감사합니다.
그런데 한 줌에 12,000원이라니 살짝 눈탱이를 맞은 계속 먹고 싶었던 밀푀유나베.
밀푀유 나베 먹고 싶었거든요. 근데 저 혼자 있을 때 못 먹으니까
가족과 먹으려고 하나 구매했다.
버섯이랑 섞어서 먹으면 나름 건강하고 맛있지 않을까요?
미친 세일 발견.
이게 두 개에 개당 8,750원, 이거 말도 안 되는 가격이거든요.
이런 게 바로 고민 없이 담아야 하는 픽이다.
2월 초까지는 먹을 수 있다 생각을 해요.
물론 내 생각이다.
삑이 아닌 11월 15일이니까.
오렌지 주스는 난 안 좋아하지만 동생이 좋아하기 때문에 마트에서 발견하면 하나씩 담는 음료가 됐다. 이렇게 장 보니까 또 한가득. 그래도 뭐 필요 없는 거 산 것도 아닌데. 밀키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 내 손, 냄비, 끝. 솔직히 근데 이런 밀푀유 나베 같은 요리는 밀키트를 쓰나 안 쓰나 복잡한 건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어차피 재료 씻고 다듬는 건 비슷하다 이 말입니다. 하지만 먹을 만큼 들어있고 가격도 저렴해서 요리하는 입장에서는 꽤 괜찮은 포인트입니다. 안에 있는 재료들을 후딱후딱 씻어주고 배추, 깻잎, 고기, 배추 순으로 예쁘게 탑을 쌓아주면 됩니다. 근데 뭔가 더 쌓고 있는 모습이네요. 사실 밀푀유나베 태어나서 두 번째 해봅니다. 그러니까 너무 많은 기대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샤브샤브로 먹으면 그만인 재료들을 가지고 탑을 왜 쌓아서 먹는지 모르겠는 1인이지만 그래도 가끔 하면 기분 전환되고 좋잖아요. 이렇게 말과 행동이 다른 장블리의 직딩극장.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표고버섯 모양인 거 귀엽죠? 이렇게 만든 걸로 가족과 오붓하게 저녁을 먹고 저녁에는 할 일이 있어 급하게 집에 다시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날씨 진짜 춥다.
진짜 춥지만 아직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는 30대 건강녀. 그런데 할 일 하기 전에 사우나부터 가서 몸 좀 지지려고 합니다. 예전에 옷가게 알바 사장님이 사우나권을 주셨는데 이번 달 안에 써야 해서 방문했습니다. 목욕 되게 잘하고 갑니다. 다음 날. 냅다 물부터 부어버리는 장블리. 도시락을 싸고 있습니다. 본가에서도 생수로 요리하는데 저는 수돗물 고집 중입니다. 태어난 김에 사는 그녀 블리팔사. 저는 지금 오뎅탕을 끓이고 있습니다. 도시락 메뉴 선정 기준은 냉동실에 있는가. 초심플하기 그지가 없군요.
오뎅 별로 좋아하지도 않는데 왜 이렇게 많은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엔 사지 말아야지. 간장 조금, 다진 마늘 조금, 팔팔 끓이면 됩니다. 내일 도시락 칸은 어딘가에서 먹다가 남은 전으로 채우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뭐가 많이 남잖아요? 그런데 먹는 장면이 안 나오죠. 왜냐하면 그것은 제가 식당 가서 잘 안 찍기 때문입니다. 많이 먹는 이미지 안 되려고 먹는 장면 많이 편집합니다. <laughs> 김치도 담고 있습니다. 어묵탕에 어묵도 반찬으로 담겠습니다. 그냥 일단 있는 거 3개 담기가 제 도시락의 목표입니다. 너무 날것 그대로의 느낌이 나는 도시락. 마지막 어묵 이불을 덮어주고 마무리. 오늘도 언제나 변함없이 내릴 때가 돼서 앉을 수 있는 시스템의 2호선. 그릭 요거트 100g씩 소분해서 이렇게 먹어준 아침입니다. 그리고 열일. 아, 맞다. 이제 회사에서 저 유튜브 하는 거 모르는 사람 빼고 다 알게 됐거든요. 근데 약간 분위기는 예전 회사보다 제가 책임감이 커져서 약간 대리가 유튜브 한다고 카메라 꺼내면 본이 안 되는 느낌이기 때문에 스스로 자중하며 된 행실을 추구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도 정신이 없기도 하고요.
그래, 도시락입니다.
점심시간입니다.
오돌뼈고요. 한 2주 돼서 냄새 맡아봐야 되고 콩나물밥입니다. 어제 도시락을 쌌는데 회사에 안 먹은 도시락이 있었어요. 추워. 근데 여기가 더 추운 것 같아요. 히터를 좀
사무실이 너무 추워서 슬픈 사원들. 제가 총대 메고 히터를 조금 올려보겠습니다.
히터가 맞아?
온도를 26도 이상 높여야 따뜻한 바람이 나오더라고요.
냅다 올려보는 장블리씨. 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그 냉방 같은데. 이거다.
너무 추워서 먹다 체하기 전에
어, 따뜻한 바람 같아요.
오후 근무를 마저 하고 퇴근합니다. 오늘은 오랫동안 벼르고 벼르던 운동을 하러 왔습니다. 결제가 동반되는 운동입니다. 아자아자 화이팅!
이게 제 거예요?
그래 뭐 내가 운동만 안 했지. 식단을 이렇게 진심으로 하는데 살이 안 빠지고 배겨?
왜냐면 이게 450g인데.
덜 먹다 보면 나도 날씬이 되겠지 뭐. 저기요, 더 먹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저 뷰티에 꽤 진심이기 때문에 도시락도 이렇게 잘 싸고 콜라겐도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사실 가끔 먹어요. 히알루론산 콜라겐인데 이거 먹으면 다음날 피부 광나요. 요즘 너무 뷰티에 소홀했던 것 같아 반성 중입니다. 여러분, 관리에는 돈을 아끼지 마세요. 지나간 시간은 돌아오지 않는답니다. 저처럼요. 라고 <laughs> 버릇 아가리 짠순이가 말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로 가는지, 어디로 날 데려가는지, 그곳은 어딘지 알 수 없지만 이 노래를 라떼들은 다 아실지 말입니다. <laughs> 그래도 회사에 간식으로 신청한 비초비가 들어와서 오늘은 이거 하나로 기쁜 나야 나. 이거 꽤 행복해지는 맛인걸? 겨울맞이 꽤 빈티지스러운 니트를 입어본 장블리씨, 이런 할머니 패턴을 꽤 좋아합니다. 근데 그건 그렇고 새끼손가락 누가 위에서 잡고 있나요? 점심시간입니다. 라면 없이는 살 수 없는 겨울이 되었습니다. 아니, 이 정도면 식단 아니고 그냥 잘 먹는 거 아닙니까? 거울 치료 완료 후 산책. 길 가다가 또 웃긴 거를 발견했어요.
거침없이 가격을 방어하라.
전 이런 게 웃기더라고요. 죄송합니다.
또 이벤트 많이 하네.
저녁에는 당근을 먹어줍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제가 당근 생식만 하다 보니 알게 된 건데 세척 당근은 진짜 맛이 없더라고요. 그냥 생무 맛이에요. 당근만 먹고 야근한 현장. 사실 지금 직장은 7시까지 있는 사람도 없는데 저만 자꾸 전 직장 야근 바이브가 나오기도 하고 뭔가 사원 친구들보다는 전체를 알아야 된다는 사명감에 일은 진작에 끝났는데 아까 그 메일 내용 뭐였지? 하면서 혼자 익히는 시간으로 저녁을 사용합니다. 기성세대 여러분, 요즘 MZ가 이렇게나 열심히 삽니다. 어쩌면 이렇게 열심히 살아도 정년은 노보장이라는 게 누군가는 욜로를, 누군가는 갓생을 추구하게 하는 어쩔 수 없는 사회 흐름이 아닐까요? 다만 원래 짠순이 방향으로 설정했던 이 브이로그는 생각보다 제가 돈 쓰는데도 일가견이 있는 관계로 절약보다는 어떻게 나의 가치를 올리며 갓생을 살면서 좋은 소비도 할 수 있을까라는 좀 더 현실적인 담론에 이르게 되었는데 소비는 줄이긴 해야 합니다. 요즘 너무 많이 쓰거든요. <laughs> 하지만 아직 쓰는 것이 좋다고요. 돈 쓰는 게 제일 좋은 장블리 직딩극장 다음 이 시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면 연봉 인상될 거예요. 감사합니다.